안녕하세요. 무의식 암기 K대표입니다. 이번 코너는 왕기초 영문법 나이 관련 내용입니다. 공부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번 코너의 내용은 랭컴 출판사의 왼쪽에 문법 전자책과 엠피쓰리의 내용입니다. 좀 더 확실히 공부하실 분들은 전자책과 엠피쓰리를 구입하셔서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상단의 버튼과 첫 번째 댓글에 안내가 있습니다. 왕초보 영문법은 총 삼십이 강이고요. 지금까지 육 강까지 출시가 되었습니다. 또한 모든 예문들을 모아둔 자면서 듣는 기초 영문법 예문 삼백육십은 상단의 버튼과 첫 번째 댓글에 안내가 있습니다. 이 동영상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누는데요. 지나김 선생님의 육성 강의와 그리고 예문을 공부할 수 있는 그러한 코너로 나누고 있습니다. 지나김 선생님 강좌도 암기 복습 모드로 효과적으로 공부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문법의 예문들을 효과적으로 암기할 수 있도록 세 가지 모드를 지원을 합니다. 또한 첫 번째 댓글을 보시면 각각의 모드로 바로 갈 수 있는 타임 인덱스가 있습니다. 그러면 바로 공부를 시작해 볼까요?
Lesson six. 나이. 외국인들은요, 나이에 대해서 언급하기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 경향이 다분한데요. 꼭 자신의 나이를 밝히거나 물을 때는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 우선 나이를 물을 땐 How old are you? How old are you? How old are you? How old are you? 또는 What is your age? What is your age? What is your age? What is your age? 또는요, 조금 더 자연스럽게 묻는 표현으로는 I wonder how old you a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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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표현이 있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것은요. I wonder how old 다음에 are you가 나오는 것이 아니라 you are. I wonder how old 다음에 are you가 나오는 것이 아니라 you are. I wonder how old 다음에 are you가 나오는 것이 아니라 you are. I wonder how old 다음에 are you가 나오는 것이 아니라 you are. 문장의 어순을 제대로 표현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이것은 문법적으로 설명을 하자면 간접 의문문의 어순으로서 간접 의문문의 어순으로서 간접 의문문의 어순으로서 간접 의문문의 어순으로서 I wonder how로 시작하는 간접 의문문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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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기억을 하셔야 되는데 몇 살인지 궁금하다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I wonder how old you are. I wonder how old you are. I wonder how old you are.
I wonder how old you are. 요렇게 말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잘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나이를 대답할 때 역시 I am twenty years old, I am twenty years old, I am twenty years old, I am twenty years old 라는 표현만 있는 것이 아니라 다양하죠. I am twenty years of age, I am twenty years of age, I am twenty years of age, I am twenty years of age 이렇게 대답할 수도 있고 그냥 간단하게 I am twenty, 그냥 간단하게 I am twenty, 그냥 간단하게 I am twenty, 그냥 간단하게 I am twenty 라고도 할 수 있다는 거 아시죠? 단순히 몇 살입니다 라는 말 외에 몇 살짜리 누구입니다 라고 이렇게 말할 때는요. An eleven-year-old boy, 몇 살짜리 누구입니다 라고 이렇게 말할 때는요. An eleven-year-old boy, 몇 살짜리 누구입니다 라고 이렇게 말할 때는요. An eleven-year-old boy, 몇 살짜리 누구입니다 라고 이렇게 말할 때는요. An eleven-year-old boy, or you could say a boy of eleven years old, a boy of eleven years old, a boy of eleven years old, a boy of eleven years old 이렇게 표현하게 되는데 이때 eleven year old 각각 사이사이에 하이픈 짝대기를 하나 딱 거주시고 eleven year old 각각 사이사이에 하이픈 짝대기를 하나 딱 거주시고 eleven year old 각각 사이사이에 하이픈 짝대기를 하나 딱 거주시고 eleven year old 각각 사이사이에 하이픈 짝대기를 하나 딱 거주시고 그렇죠. 항상 숫자로 보이기에 eleven이란 숫자는 복수잖아요. 그런데 s가 붙지 않고 어떤 경우에서도 이렇게 표현할 때는 eleven hyphen year hyphen old 이렇게 표현해서 열한 살이다 라는 표현을 쓴다는 거. s가 붙지 않고 어떤 경우에서도 이렇게 표현할 때는 eleven hyphen year hyphen old 이렇게 표현해서 열한 살이다 라는 표현을 쓴다는 거. s가 붙지 않고 어떤 경우에서도 이렇게 표현할 때는 eleven hyphen year hyphen old 이렇게 표현해서 열한 살이다 라는 표현을 쓴다는 거. s가 붙지 않고 어떤 경우에서도 이렇게 표현할 때는 eleven hyphen year hyphen old 이렇게 표현해서 열한 살이다 라는 표현을 쓴다는 거. 여러분들이 잘 알아두셔야 될 부분이 되겠습니다. 시험 문제에서도 가끔 나오죠? 자, 그럼 예문을 잘 듣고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My mother's thirty-five years old. 우리 어머니는 서른다섯 살입니다. My mother's thirty-five years old. 우리 어머니는 서른다섯 살입니다. My mother's thirty-five years old. 우리 어머니는 서른다섯 살입니다. My mother's thirty-five years old. 우리 어머니는 서른다섯 살입니다. 자, 나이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thirty-five years old 라는 표현 사용했죠?
What about this sentence? How old is that big tree? 저 큰 나무는 몇 년이나 되었습니까? How old is that big tree? 저 큰 나무는 몇 년이나 되었습니까? How old is that big tree? 저 큰 나무는 몇 년이나 되었습니까? How old is that big tree? 저 큰 나무는 몇 년이나 되었습니까? 자, 나이를 묻는 것이 아니라 이때는 나무의 나이를 묻는 것이니까 아하, 그렇다면 나무의 나이를 물을 때도 how old라는 표현을 쓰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아하, 그렇다면 나무의 나이를 물을 때도 how old라는 표현을 쓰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아하, 그렇다면 나무의 나이를 물을 때도 how old라는 표현을 쓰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아하, 그렇다면 나무의 나이를 물을 때도 how old라는 표현을 쓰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What about this one? It is a hundred years old. 백 년 되었다. It is a hundred years old. 백 년 되었다. It is a hundred years old. 백 년 되었다. It is a hundred years old. 백 년 되었다. 여기서는 사람의 나이를 묻는 것이 아니라 나무의 나이를 물었기 때문에 대답할 때 it이라는 비인칭 주어를 사용했다. 여기서는 사람의 나이를 묻는 것이 아니라 나무의 나이를 물었기 때문에 대답할 때 it이라는 비인칭 주어를 사용했다. 여기서는 사람의 나이를 묻는 것이 아니라 나무의 나이를 물었기 때문에 대답할 때 it이라는 비인칭 주어를 사용했다. 여기서는 사람의 나이를 묻는 것이 아니라 나무의 나이를 물었기 때문에 대답할 때 it이라는 비인칭 주어를 사용했다. 요것도 또 놓치지 말고 눈여겨봐 주셔야 되겠죠. Lesson six. 나이. 외국인들은요, 나이에 대해서 언급하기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 경향이 다분한데요. 꼭 자신의 나이를 밝히거나 물을 때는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 우선 나이를 물을 땐 How old are you? 또는 What is your age? 또는요, 조금 더 자연스럽게 묻는 표현으로는 I wonder how old you are? 이런 표현이 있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것은요. I wonder how old 다음에 are you가 나오는 것이 아니라 you are. 문장의 어순을 제대로 표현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이것은 문법적으로 설명을 하자면 간접 의문문의 어순으로서 I wonder how로 시작하는 간접 의문문이다. 이렇게 기억을 하셔야 되는데 몇 살인지 궁금하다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I wonder how old you are. 이렇게 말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잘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나이를 대답할 때 역시 I am twenty years old 라는 표현만 있는 것이 아니라 다양하죠. I am twenty years of age 이렇게 대답할 수도 있고 그냥 간단하게 I am twenty 라고도 할 수 있다는 거 아시죠? 단순히 몇 살입니다 라는 말 외에 몇 살짜리 누구입니다 라고 이렇게 말할 때는요.
An eleven-year-old boy, or you could say a boy of eleven years old. 이렇게 표현하게 되는데 이때 eleven year old 각각 사이사이에 하이픈 짝대기를 하나 딱 그어주시고, 그렇죠. 항상 숫자로 보이기에 eleven이라는 숫자는 복수잖아요. 그런데 s가 붙지 않고 어떤 경우에서도 이렇게 표현할 때는 eleven hyphen year hyphen old 이렇게 표현해서 열한 살이다 라는 표현을 쓴다는 거 여러분들이 잘 알아두셔야 될 부분이 되겠습니다. 시험 문제에서도 가끔 나오죠? 자, 그럼 예문을 잘 듣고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My mother's thirty-five years old. 우리 어머니는 서른다섯 살입니다. 자, 나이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thirty-five years old 라는 표현 사용했죠? What about this sentence? How old is that big tree? 저 큰 나무는 몇 년이나 되었습니까? 자, 나이를 묻는 것이 아니라 이때는 나무의 나이를 묻는 것이니까 아하, 그렇다면 나무의 나이를 물을 때도 how old 라는 표현을 쓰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What about this one? It is a hundred years old. 백 년 되었다. 여기서는 사람의 나이를 묻는 것이 아니라 나무의 나이를 물었기 때문에 대답할 때 it이라는 비인칭 주어를 사용했다. 요것도 또 놓치지 말고 눈여겨봐 주셔야 되겠죠.
나는 스무 살입니다.
I am twenty years old. I am twenty years old. I am twenty years old. I am twenty years old.
나는 스무 살입니다.
I am twenty years old. I am twenty years old.
우리 아버지는 마흔 살입니다.
My father is forty years old. My father is forty years old. My father is forty years old. My father is forty years old.
우리 아버지는 마흔 살입니다.
My father is forty years old. My father is forty years old.
우리 어머니는 서른다섯 살입니다.
My mother is thirty-five years old. My mother is thirty-five years old. My mother is thirty-five years old. My mother is thirty-five years old.
우리 어머니는 서른다섯 살입니다.
My mother is thirty-five years old. My mother is thirty-five years old.
당신은 몇 살입니까?
How old are you? How old are you? How old are you? How old are you?
당신은 몇 살입니까?
How old are you? How old are you?
저는 열아홉 살입니다.
I am nineteen years old. I am nineteen years old. I am nineteen years old. I am nineteen years old.
저는 열아홉 살입니다.
I am nineteen years old. I am nineteen years old.
당신 형은 몇 살입니까?
How old is your brother? How old is your brother? How old is your brother? How old is your brother?
당신 형은 몇 살입니까?
How old is your brother? How old is your brother?
스물세 살입니다.
He is twenty-three years old. He is twenty-three years old. He is twenty-three years old. He is twenty-three years old.
스물세 살입니다.
He is twenty-three years old. He is twenty-three years old.
당신 여동생은 몇 살입니까?
How old is your sister? How old is your sister? How old is your sister? How old is your sister?
당신 여동생은 몇 살입니까?
How old is your sister? How old is your sister?
열여섯 살입니다.
She is sixteen. She is sixteen. She is sixteen. She is sixteen.
열여섯 살입니다.
She is sixteen. She is sixteen.
저 큰 나무는 몇 년이나 되었습니까?
How old is that big tree? How old is that big tree? How old is that big tree? How old is that big tree?
저 큰 나무는 몇 년이나 되었습니까?
How old is that big tree? How old is that big tree?
백 년 되었습니다.
It is a hundred years old. It is a hundred years old. It is a hundred years old. It is a hundred years old.
백 년 되었습니다.
It is a hundred years old. It is a hundred years old.
나는 스무 살입니다.
I am twenty years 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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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am twenty years old.
나는 스무 살입니다.
I am twenty years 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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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am twenty years old.
우리 아버지는 마흔 살입니다.
My father is forty years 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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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father is forty years old.
우리 아버지는 마흔 살입니다.
My father is forty years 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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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father is forty years old.
우리 어머니는 서른다섯 살입니다.
My mother is thirty-five years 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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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mother is thirty-five years old.
우리 어머니는 서른다섯 살입니다.
My mother is thirty-five years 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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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mother is thirty-five years old.
당신은 몇 살입니까?
How old are you? How old are you? How old are you? How old are you? How old are you?
당신은 몇 살입니까?
How old are you? How old are you? How old are you? How old are you? How old are you?
저는 열아홉 살입니다.
I am nineteen years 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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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am nineteen years old.
저는 열아홉 살입니다.
I am nineteen years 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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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am nineteen years old.
당신 형은 몇 살입니까?
How old is your broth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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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w old is your brother?
당신 형은 몇 살입니까?
How old is your broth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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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w old is your brother?
스물세 살입니다.
He is twenty-three years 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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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 is twenty-three years old.
스물세 살입니다.
He is twenty-three years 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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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 is twenty-three years old.
당신 여동생은 몇 살입니까?
How old is your sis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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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w old is your sister?
당신 여동생은 몇 살입니까?
How old is your sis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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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w old is your sister?
열여섯 살입니다.
She is sixteen. She is sixteen. She is sixteen. She is sixteen. She is sixteen.
열여섯 살입니다.
She is sixteen. She is sixteen. She is sixteen. She is sixteen. She is sixteen.
저 큰 나무는 몇 년이나 되었습니까?
How old is that big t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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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w old is that big tree?
저 큰 나무는 몇 년이나 되었습니까?
How old is that big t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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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w old is that big tree?
백 년 되었습니다.
It is a hundred years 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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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 is a hundred years old.
백 년 되었습니다.
It is a hundred years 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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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 is a hundred years old.
나는 스무 살입니다. 나는 스무 살입니다.
I am twenty years old.
우리 아버지는 마흔 살입니다. 우리 아버지는 마흔 살입니다.
My father is forty years old.
우리 어머니는 서른다섯 살입니다. 우리 어머니는 서른다섯 살입니다.
My mother is thirty-five years old.
당신은 몇 살입니까? 당신은 몇 살입니까?
How old are you?
저는 열아홉 살입니다.
저는 열아홉 살입니다.
I am nineteen years old.
당신 형은 몇 살입니까? 당신 형은 몇 살입니까?
How old is your brother?
스물세 살입니다. 스물세 살입니다.
He is twenty-three years old.
당신 여동생은 몇 살입니까? 당신 여동생은 몇 살입니까?
How old is your sister?
열여섯 살입니다. 열여섯 살입니다.
She is sixteen.
저 큰 나무는 몇 년이나 되었습니까? 저 큰 나무는 몇 년이나 되었습니까?
How old is that big tree?
백 년 되었습니다. 백 년 되었습니다.
It is a hundred years old.